아, 이게 맞아, 씨발. 앞에 걸어갔는데.
아, 아우.
아하, 이러면 안 되지. 읽어볼까? 비켜봐. 치, 치, 차.
아우, 씨발. 아이씨.
<laughs>
아이고야.
<laughs>
이러면 안 되지. 읽어볼까? 실례.
아, 죽었다. 씨. 오씨.
오.
설렁설렁 하면 절대 안 돼.
설렁설렁 해도 돼. 나 클리브인데.
존나 죽여야 돼. 아, 진짜 근데 이 십팔 년 전적 보니까 더 열받네.
<laughs> 그냥 기대도 안 했음, 나도. 궁 찼어?
아니, 아직 칠 구.
오메, 오메. 어우. 하나, 둘, 셋. 네.
실례. 읽어볼까?
여우, 씨발. <laughs> 눈 위로 치켜뜨는 거 봐, 씨.
눈, 눈매, 눈매 존나 싸납네, 진짜.
그니까.
궁 있지?
응? 응.
실례.
어.
실례.
<laughs> 씨발.
읽어볼까? 안 돼.
아니. 아, 씨발.
<laughs>
생쇼를 했네, 아주. 잡기하고, 반명 갔다 하고.
나도.
아우.
왜 이러시나. 이겨볼까? 비켜봐.
다 찼지.
아니.
실례.
뭐야.
아, 씨발.
왜 이러시나.
다 찼지.
응.
안 돼.
안 돼! <laughs> 씨발.
와.